믿음의 사람이 뭐냐고 묻는다면 철든 사람이라고 말하겠어요. 철, 철, 쇳덩이 말고 사리를 분별할 줄 아는 힘. 철이 없다는 말, 다시 성숙하지 못했다는 말, 어린애 같다는 말입니다. 보세요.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 철든 모습을 한번 볼래요? 누가복음 십구 장 팔 절 보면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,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네 것을 토색한 일이 있으면 사배나 갚겠나이다. 아, 이 사람이 바로 구원받은 사람인데 철든 사람이에요. 아하, 사람이 철들어야 구원받는구나. 아니, 구원받아야 철이 드는구나. 이것이 바로 믿음으로 구원받아 철든 사람들의 삶의 스타일이니 꼭 부탁드립니다. 구원받고 철들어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